자, 이제 먹이를 받고 지도도 받고. 자, 태호야, 여기가 어딘지 알아?
뭐야?
여기는 바로 두물머리 생태학교야. 어, 지금 미세먼지가 좀 있어서 태호가 지금 마스크 쓴 거야, 그지? 아, 자, 가보자.
공룡 갖고 왔어?
공룡?
어.
공룡은 안 갖고 왔는데?
공룡 갖고 왔어.
아, 갖고 왔어. 근데 차에 있어. 근데 우리 동물들이 있어가지고 공룡은 필요 없어, 지금.
뭐?
가보자. 염소 이거 봐. 염소 안녕. 쟤 타조야. 타조야, 타조. 타조.
타조, 타조, 나, 타조, 나 먹이 주고 싶어.
어. 타조 먹이 주고 싶어? 어. 타조야!
타조야? 타조야, 왜 먹이 안 먹어, 타조야?
타조가 먹이가 있는지 모르나 봐. 음. 나! 타조야, 먹이 먹으러 와!
어, 너무 좋아.
온다. 오. 여기다가 줘, 여기다. 여기, 여기 구멍에다가. 거기다 그러고 줘. 아유, 얘 놓쳤다. 자, 요렇게 딱 잡아.
어, 먹었나, 먹었나, 먹었어.
먹었어? 어, 요렇게, 요렇게 요 끝에 잡고 줘. 어, 끝에 잡고 고르고 잡고만 있어. 오, 오. <laughs> 어땠어?
오.
멋있었어?
어.
자, 한 번 더.
한번 봐.
어. 장갑이 있으면 좋겠구나. 와.
엄청 먹어.
엄청 잘 먹어? 한 번 더? 어이, 타조. 타조 안녕.
어,
안녕, 타조 안녕.
내가 줄 거야, 내가.
그래. 됐다. 이제 그만 줄까?
어, 그만.
그만 줘?
어.
타조 잘 있어. 우리 간다. 와, 타조 너 엄청 크구나.
엄청,
태호야, 타조 본 소감이 어때?
엄청 커.
그래?
하나 들어갔다. 다 들어갔어.
한 마리 들어갔어? 어. 자, 자. 거위 있다, 거위, 태호야.
야,
공작새도 있고.
이렇게 어디죠?
어, 거위 있다, 여기. 거위. 거위 안녕.
거의, 거의 먹이 줄 거야.
거위 먹이 줄 거야? 거위는 먹이를. 어, 저기 양도 있어, 태호야.
양, 양 내가, 양,
와, 염소다. 양 안녕.
나 염소 줄 거야, 염소.
<laughs> 야.
엄청 염도다.
염소 아니고 양이야.
양.
양 먹이 줄까?
염초, 염조, 염조.
양 먹이 주자, 우리.
어서? 양, 양이 엄청 클 텐데?
어? 양 엄청 크네. 자, 염소, 염소는 이거 좋아한대.
염조가?
어, 염소 이거 좋아한다는데? 이거 손으로 주면 좀 힘드니까, 어,
강남
당나귀다, 저기.
어디, 어디?
저봐. 어, 쟤 왜 저래? 아, 당나귀 왜 저래? 당나귀 당근 주러 가볼까?
응, 응, 힘이 쎄세다, 어떡해.
왜?
보자, 보자, 보자.
당나귀, 당근 주러 가자.
보자.
당, 당근 딱 집어. 됐어.
뭐가? 왜 그러지?
지금 졸린가 봐. 엄청 자고 있어.
근데 다른 친구, 다른, 다른 친구 엄마가 비벼주고 있다.
그래.
어, 먹어, 뭐 먹었어?
야, 너희들.
뭐 먹어?
당나귀 너 왜 이렇게 소리 질렀었어? 당나귀야.
엄마가,
당나귀야, 너 엄청 배고프구나. 얘 배고프대.
뭐?
코 좀 봐. 먹고 싶어서 그런가 봐. 아이고, 어떻게 불쌍해라. 어, 먹이 갖다 줄게.
불쌍해. 강강한테,
당나귀야, 먹이 갖다 줄게. 손 그렇게 하지 마. 손 대지 마. 손 대면 위, 위험할 수도 있어. 대지 마. 만져보고 싶어?
어,
만져보고 싶어? 그러면 몸만 만져봐.
응, 응,
응. <laughs> 먹이 줄까, 우리? 당나귀? 그래.
아니, 아니, 짹짹이로 나가. 꼬꼬닥 주자, 꼬꼬닥.
어, 보다 일로 와서, 와, 얘네들 엄청 몰려왔다. 그지? 코코닭들은 이거 좋아한대.
뭐?
이거, 에, 잠깐만, 이거 말고. 어, 그거. 요거 던져줘. 던져줘야 돼. 그렇지. 잘 먹네. 이렇게. 이렇게.
제발. 이제, 이제 다양하게 모여봐. 사슴, 사슴.
음, 당락, 아니, 닭들 모이 좀 더 줘.
응?
음, 태호가 줘봐. 휙. 오, 잘 먹는데. <laughs>
또 하나.
하나 더? 가까이 이렇게 던져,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내가, 내가.
어, 그래, 태호가. 잘 먹어? 애들이?
먹었어요.
먹었어? 좀 더 줘봐.
아니, 아니야. 사슴 주자.
사슴 줄까? 사슴 주러 가자. 자, 사슴 주러 가자.
사슴들아 안녕?
어, 안 돼. 아까 먹었잖아. 못 받았어. 너들은 안 돼.
사슴 줄 거야?
어, 다
다 따라왔다 얘네들이, 그지? 자, 사슴 먹이는 뭐냐면, 음, 사슴 먹이는 다람쥐 어디 있을까? 어, 쟤 왜 돌아다니지? 새끼 염소인가 봐.
엄마, 엄마, 엄마.
먹으려고 왔나 봐. 새끼 염소 돌아다녀. 새끼 염소 줄래?
어.
새끼 염소 밥 줄래? 새끼 염소 이거 좋아한대. 이거 좋아한대, 이거. 에, 너 이거 다 먹으면 안 돼. 아유, 그만 먹어.
내가 적응 안 돼.
<laughs> 난리 났네. 그만 먹어. 너 그만 먹어.
엄마, 아, 이거 안 돼. 이거 내 거야.
안 돼, 그만 먹어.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그만 먹어. 저리 가.
아빠 안 돼.
괜찮아. 가자. 가자, 일로.
엄마야, 왜 안 나가?
갑자기 나타난 새끼 염소 때문에 난리 났네. 또 오려고? 안 돼, 너 없어. 오지 마.
어디 봐.
계속 쫓아다니네.
어디 쫓아다니나?
오지 마. <laughs> 너 따라오지 마. 그만 따라와. <laughs> 왜 그래? <laughs> 왜?
아, 무서워.
아, 뭐야. 다 주려고 그렇게?
어, 아이, 안 주려고.
그래?
어떻게 알았어요? 기니피그 어떻게 알았어요?
아, 아, 부끄러워. 얘 귀엽다.
응?
아기 염소 뭐 줄까?
아기염소야, 얘도?
어.
얘도? 아까 만난 쟤도 아기염소인데 아기염소 두 개.
어.
아기염소.
아, 여기가 좀 햇빛이 없어서 좀 살 것 같다.
그런데 아기염소 엄마 없어, 엄마 없어.
아기 염소 뭐, 이거, 이거 줘볼까?
엄마
먹고 싶대, 줘봐. 이쁘다, 야. <laughs> 잘 줘. 더 가까이 줘. 그렇지. 먹게 줘.
어, 먹었어.
아예, 먹, 어, 먹게 줘. 다 줘. 됐다.
이거 다 먹으면 안 된다, 아기염소. 꿀 있다, 꿀.
어, 뿌리 점점 자, 자라나나 봐.
어?
우와, 잘 먹는데? 야, 우리 여기 이거 많잖아.
이거를 이렇게 손바닥 이렇게 손바닥.
음, 저렇게 하는 거래. 누나가 알려줬다.
이렇게 해줘. 이렇게 손, 손바닥 손 이렇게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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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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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손바닥.
오, 그렇게 하는 거구나. 그냥 그렇게 하는 거래. 자, 먹어봐라. 어우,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맛있는데, 냠냠냠냠냠. 음, 이 맛이야, 바로. <laughs> 오, 느리다. 엉금엉금. 오, 먹었다. <laughs> 확 먹었다. 잘 먹어? 어때? 아니, 던져줘 버렸어? 어, 쟤 뛰어나왔네? 어, 너 또
거북이 먹으려고 해? 거북이, 거북이 위험해. 느린데 어떡해?
느린데 어떡해?
거북이.
<laughs> 잘 먹네.
토끼 만져볼까요? 토끼 만져볼까요?
토끼 만져보자.
얘, 얘 줄까? 얘? 얘 색깔이 색깔 줄까요?
엄청 예쁘게 생겼다, 그래. 그래.
이쪽에다가 이렇게
우와.
어때? 부드러워요?
도와달 것 같아. 도와달 것 같아.
되게 풀, 풀 줘. 풀 먹어. 별로 안 먹고 싶나?
안 먹고
안 먹고 싶나 봐요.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아까. 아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내 알 먹여줘.
안녕. 여러분들도 만져봐. 안녕. 안녕.
나 귀여워졌어.
귀 만지면 화낼 수도 있어. 토끼 꼬리 되게 짧지? 어. 다람쥐다.
계속 주는 거야?
아니, 이제 안 왔어, 이제 안.
다람쥐들 먹으라고? 오리들이야.
오리다, 오리들, 오리들 엄청 귀엽게 생겼다. 이거 요거. 귀여워, 집에서 만져보자. 나 만져보고 싶어.
네, 초파리 봐. 어?
만져보고 싶어.
만져봐.
어, 만져보고 싶어.
새끼 만져봐.
하지마.
만졌어?
어, 그런데 도망갔어.
얘 만져봐, 얘.
아, 도망갔어.
도망가네. 태호 이거 봐. 뱀 좀 봐.
아,
뱀이야, 뱀.
쟤 얼굴 어딨어, 얼굴? 얼굴?
여기 얼굴 있잖아, 이게 얼굴. 어. 뱀이야, 뱀. 오.
어, 초인한데 왜 자지?
자고 있나봐, 지금. 잠들었나봐. 잠들었나봐.
엄청 고다해.
그지? 엄청 크지?
아빠 뱀인가 봐, 아빠 뱀.
맞아.
아닌데, 아고 아닌데. 도마뱀이다, 도마뱀.
도마뱀. 맞아. 도마뱀이다.
도마뱀아, 어? 눈 감은 거야. 내가 먹이 주고 싶은데.
도마뱀은 먹이 못 준대.
왜?
어. 도마뱀 먹이가 없대, 지금.
돼지 주사, 돼지. 돼지 주사가 돼지.
고슴도치도 있고. 이거 뭐야? 이거 새끼들 좀 봐. 엄청 조그매.
응.
사막 다람쥐래, 이거 봐. 새끼.
상관지.
엄청 조그매. 와.
하나도 안 주죠.
어, 엄마 곁에서 우유 먹고 있나봐, 지금. 엄마 가만히 우유 주고 있네? 와, 이런 거 처음 본다. 태야, 요 옆엔 고슴도치도 있어.
던도지?
고슴도치 이거 봐. 물 먹고 있어.
응.
저, 저 털이 화나면은 딱 고추 세우면 엄청 싸납게 따끔따끔하게 찔릴 수도 있어.
응.
고슴도치?
뭐?
처음 봤어?
여기 하나 더 있다. 이거 두 개 또 있다.
그죠?
두 개, 두 개 합치면 하나, 둘, 셋, 넷.
어.
네 개가 돼.
네 개이지. 그지? 네 개지. 고슴도치 안녕?
이거 우리 집에 지금 있는 건데 똑같.
오, 반갑다. 고슴도치.
어, 뭐야?
뭔 소리지?
응, 어, 은배도 있어, 은배도.
가볼까?
아니, 은배는 좀, 아니, 그, 야, 아, 눈 봤어, 눈, 눈, 눈.
눈 봤어?
눈이야, 눈, 여기가 눈이야, 눈, 눈. 사에, 사에 눈이야, 눈, 이거.
어, 그래, 거기 있었어. 어. <laughs> 건초 좀 줘, 태호가. 아빠가 줘볼까?
뭐야?
건초?
뭐죠?
건초.
엄청해.
음. 어, 잘 먹는다. 어, 서로 뺏어 먹는데. 얘, 얘도 좀 줘. 너도 먹어라. 어, 내 당근. 당근은 내가 먹었는데? 그지? <laughs> 어, 엄마한테 보여주면 깜짝 놀라겠다. 우리도 이런 통에다 키워야겠다.
응.
그지?
나 먹이 줄 거야, 당근 먹이. 달팽이.
여기 당근 이렇게 많은데?
아니, 하나 더 줄 거야.
이럴 거야?
배고프니까.
그래.
더 줄 거야. 아, 묻었네. 안 돼! 넌 뭐.
나 줘, 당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줘, 당근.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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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얘는 그만 줄 거야? 김태호 쫓아다닌다, 이제. <laughs>
아, 그냥 여기 톡 저기 뱀 있고.
오, 뱀.
개구, 개구리다!
안녕?
개구리다! 개구리하고.
어디? 아, 개구리도 있어?
응.
야, 동물들이 진짜 많다. 개구리들 왜 이렇게 많아? 개구리들 안녕? 안녕?
너?
거북이도 있다.
이거.
자라.
자야? 물고기다, 물고기. 물고기 새우다, 새우, 새우.
어.
새우라고. 물방개 물고기?
어, 얘가 물방개.
물방개?
어.
얘는? 얘는?
걔는 모르겠다. 걔 뭘까?
물고기다. 얘는, 얘는, 얘는?
걔는 두꺼비 같은 건가 봐.
고기 같은데?
그린 팩맨이래, 이름이.
그린 펭귄?
음.
아, 물고기다, 물고기.
으, 귀뚜라미.
귀뚜라미 어디?
귀뚜라미 엄청 많아. 아, 이거는 혐오인데, 혐오.
어디 있죠?
여기, 여기 위에 아빠 보여줄게. 뭐 먹고 있어?
어, 이거 봐.
어, 그러네.
아니, 아니, 여기는 처음, 어, 움직인다.
음. 와, 흰쥐.
야, 위, 위, 여기 위보다, 위보다.
새끼들도 있다. 저 구석이 있어.
구독.
그릇, 그릇 밑에 봐봐.
어, 그건 하지.
어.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crested gecko래.
치즈도 개코야, 어찌?
안 보인다.
아, 여, 아, 여기 하나 있는 것 같다, 여기.
아, 거기 있다. 거기 들어가 있네.
어, 제가.
어.
뱀이다, 뱀.
어, 볼 파이썬이래, 볼 파이썬.
뱀. 아까 뭐 여기 지나간대?
맞아, 우리 아까 여기 지나갔었지. 여기도 있었어.
응?
여기도 볼 파이썬이 여기도 있었어.
벌써?
뱀.
여긴 뭐지?
푸른 혀 도마뱀. 안녕, 푸른 혀 도마뱀.
후야도. 여기 또 뭐가 있는 것 같아.
얘는 킹 스네이크래.
아, 저기, 저기, 저기 또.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고슴도치잖아.
여기 안에 추워 있다, 종이 안에.
그러니까.
얘 아까 움직였어. 얘 이거 봐, 움직이잖아. 얘 움직이잖아.
어, 그래, 움직인다. 안 움직이더니 지금 움직이고 있어. 슬슬. 맛있게 먹었지? 얘들아?
얘 먹는 거, 얘 먹는 거 얘가 다 먹어.
식물원인데 우리 식물들도 보러 갈까?
저 친구도
가보자. 와, 이 꽃 좀 봐.
여보, 어, 예쁜데?
꽃 좀 봐. 그지?
어,
이게 다 식물들이야. 어, 이게 다 꽃들이야.
친구야?
어. 어떤 꽃이 좀 이뻐? 태호가 마음에 드는 꽃 있나 봐봐.
나비다!
그러게.
나비, 나비.
꽃이 있어서 나비가 왔네?
잡아야, 잡아야, 잡아야.
나비?
와, 진짜 멀리 가자. 가자, 잡아. 나비도 있어, 아까.
벌써? 다른 데로 가볼까? 가보자. 그래?
니 보이죠? 빨리 가자! 내 보이죠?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보이죠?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여기 모래놀이도 할 수 있네?
물 하고 있어. 물 하다가 어디?
취저네, 취저 완전. 태호 취저.
벌레다, 벌레, 이것 봐.
어, 가지고 와서 모래놀이 해.
이것 봐, 벌레다, 벌레, 이것 봐, 벌레.
어, 모래놀이 해.
벌레, 벌레, 벌레,
벌레 있어? 괜찮아.
사이에 이거 봐, 벌레.
벌레 있네, 진짜.
응. 깜빡이 어딨어? 깜빡이 어딨어? 이 핸드폰이 어딨어?
모래놀이 할 거야?
보통이다, 이거는 보통이.
그래? 애들이 좋아하는 게 여기 다 있네. 동물도 있지, 분수도 있지, 모래놀이도 있지.
발. 마이 토끼, 무, 아니고, 두 마리 토끼가 거미줄 안에 들어갔대. 어때?
응, 계속 불러봐.
그 마리 어디?
저기로 가보자, 태호야. 이쪽.
이거 뭐?
응. 저 앞에 찍찍이 있다. 어. 이 나무들이 무슨 나무인지 알아?
응.
소나무들이야.
여기 소나무가 많구나.
어, 그지? 소나무 많지.
근데 우리 포즈도
소나무라 써있네.
나 돌방울 합니다. 돌방울 집어도 합니다.
거북이가 덩그러니 있네. 응.
나 이거 던져도 돼.
던져줘. 거북이 당근 좀 줄래, 태호야? 먹어봐라야. 얘 횡재다, 횡재.
현재 뭐야?
<laughs> 배고팠는데 당근을 주니까 엄청 좋아한다. 어휴, 맛있다. 또 없니?
있어.
또 줘? 등딱지 만져봤어?
응. 맞아.
거북이 졸졸 따라다니는 거야?
응, 따라다닐 거야.
뭐야, 티라노야? 나 좀 그만 쫓아다니라고. 난 지금 매우 바쁘다고. 당근을 안 줄 거면 어서 날 놔줘.
방금 줄 건데?
당근 줄 거야?
어. 나 지금 먹는다. 모르고 한다. 뭐죠?
응. 맛있어? 또 없니?
꿀주.
오, 좋아. 조심해. 손 조심해.
응.
태호.
어.
거북이 너 태호 손 다치게 하면 아빠한테 혼난다.
재미가.
됐어.
어, 떨어졌다.
응, 주지 마, 주지 마. 잘 먹는다. 맛있나 봐.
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태호 좋아서 이제 따라온다. 태호가 먹이 자꾸 줘서. 태호 주인인 줄 알고 따라온다, 이제.
딱딱딱딱. 등껍질 딱딱딱딱딱. 등껍질 딱딱딱딱.
당, 당나귀 안녕.
안녕.
우리 집 간다.
간다.
빠이빠이 해줘.
바이바이. 바이바이. 내가 오지 않을 줄 알아.